그날도 평소랑 다르지 않았어요. 결혼식까지 딱 삼 주 남은 그런 평범한 저녁이었어요. 드레스 피팅 일정이랑 식순 최종 확인하고 하객 명단 때문에 또 엄마랑 통화하고, 솔직히 말하면 설렘보다는 피곤함이 더 컸어요. 그래도 스스로한테 계속 말했죠. 다들 이 시기엔 힘들다고, 나만 그런 거 아니라고요. 약혼자랑은 육 년을 만났어요. 길다면 길고 짧다면 또 짧은 시간. 우리는 싸움도 많지 않았고 문제도 잘 넘기는 커플이라고 생각했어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혼 얘기가 나왔을 때도 큰 고민은 없었어요. 자연스러운 수순 같았거든요. 이제는 해야 할 것 같다는 느낌. 사랑해서라기보다는 여기까지 왔으니까. 문 문제는 그날 밤이었어요. 그가 샤워를 하는 동안 테이블 위에 놓인 휴대폰이 계속 울렸어요. 처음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어요. 어. 휴, 서로, 서서로. 휴대폰 잘 안 보는 편이었고, 그게 우리 사이의 암묵적인 룰이었으니까요. 근데 이상하게 알림이 계속 오더라고요. 카카톡도 아니고, 문자도 아니고, 처음 보는 알림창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순간에도 확신은 없었어요. 뭔가 불길하다는 느낌만 있었지. 그래서 그냥 화면을 꺼두려고 했는데 키알림 미리 보기에 이름 하나가 보였어요. 이제가 모르는 이름. 여자. 이름이었어요. 그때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어요. 괜히 혼자 예민해지는 거겠지. 그렇게 넘기려고 했는데 이코 손이 멈추질 않더라고요. 결국 휴대폰을 들었어요. 비밀번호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제 서로 숨길 게 없다고 말해왔으니까요. 잠금이 풀리고 화면이 켜졌을 때 키저는 바로 알았어요. 이건 단순한 오해가 아니라는 걸요. 메시지 내용은 길지도 않았어요. 근데 충분했어요. 너무 충분해서 더 읽을 필요도 없었어요. 이커 그 사람은 이러저와 결혼을 준비하면서 이러 다른 삶을 동시에 살고 있었어요. 이러 그 사실을 이커 어 결혼식 삼 주 전에 알게 됐어요. 여기까지가 그날 밤 이코 제가 처음 진실을 마주한 순간이에요. 이때까지만 해도 있고 이 선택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고는 이커 솔직히 상상도 못했어요. 그날 밤은 거의 기억이 안 나요. 그, 그 허그가 욕실에서 나와서 아무 일 없다는 얼굴로 제 옆에 앉았을 때도 히로저는 이미 다른 공간에 있었던 것 같아요.
머릿속이 너무 조용했거든요. 이상할 정도로요. 파바로 묻지 않았어요. 파화를 내지도 않았고 울지도 않았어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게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이그는 제가 휴대폰을 봤다는 걸 눈치챘는지 이코 괜히 말이 많아지더라고요. 회사 얘기, 결혼식, 일정, 신혼여행, 평다 평소랑 똑같은 말들, 각 근데 하나도 귀에 안 들어왔어요. 그날 새벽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부불도 안 켜고요. 창밖을 보면서 계속 같은 생각만 했어요. 왜 지금이지? 왜 하필 삼 주 전이지? 조금만 더 빨랐어도, 키로 조금만 더 늦었어도, 키로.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을 텐데, 머릿속에는 숫자들이 먼저 떠올랐어요. 이미 계약한 예식장, 취소하면 날아가는 돈, 맞춰둔 드레스, 예약해둔 스튜디오, 와 양가 부모님께 이미 다 말씀드린 상황, 친척들, 회사 사람들, 축하 메시지들. 이상하죠. 사람이 배신을 알았을 때 키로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키사랑이 아니라 돈이랑 체면이라는 게 캐그 순간 저 스스로가 너무 현실적이어서 키로 오히려 더 슬퍼졌어요. 다음 날 출근을 했어요. 아무 일도 없다는 얼굴로 회의도 하고 메일도 보내고 동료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제가 결혼을 취소할지도 모른다는 걸, 아니, 키처제가 아직 결혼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조차 이처 그땐 확신이 없었어요. 점심시간에 혼자 화장실에서 울었어요. 소리 안 났게요. 호화장, 무너질까봐 손으로 얼굴 가리고 그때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결혼 이커 정말 내가 원한 걸까? 육 년이라는 시간이 이커 갑자기 짐처럼 느껴졌어요. 여기서 멈추면 키네가 그 시간을 다 버리는 것 같고, 그래도 가면 키로 앞으로의 시간이 더 무서웠어요. 그는 여전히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행동했어요. 오히려 더 잘해주려고 했고, 키로 더 다정해졌어요. 그게 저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어요. 마치 이코제가 모르는 세계가 하나 더 있는 것처럼요. 그날 밤, 이후 저는 처음으로 파혼이라는 단어를 검색창에 쳐봤어요. 그날 후 이후로 우리는 제대로 된 대화를 하지 못했어요. 같은 집에 있었지만 이각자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죠. 결혼 이야기는 일부러 피했고 이것 필요한 말만 했어요. 밥 먹었어. 피곤해. 먼저 잘게. 그 정도였어요. 그러다 결국 키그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미안하다고, 다 설명할 수 있다고, 실수였다고. 그 말들이 키요. 왜인지 하나도 위로가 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울었고 키저는 말이 없었어요. 육 년 동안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로 키쿠 저를 붙잡았어요. 결혼식만 지나면 정리하겠다고. 키오 지금은 너무 복잡하다고. 키오 그 말이 키오 제 귀에는 이렇게 들렸어요. 키오나 말고도 히오 다른 삶이 있다는 뜻처럼요. 부모님 생각이 났어요. 이미 청첩장도 다 돌렸고 히로 아빠는 회사 사람들한테 자랑까지 했는데 엄마는 매일 전화해서 키오 식단이니 답례품이니 키 하나하나 챙기고 있었어요. 그, 그 모든 걸 키오제가 멈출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하면 키요. 그를 아직 좋아하는 마음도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더 괴로웠어요. 미워할 수만 있었다면 이코 결정이 쉬웠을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밤마다 혼자 계산했어요. 이 결혼을 계속하면 켜 잃게 될 것들, 그리고 키, 여기서 멈추면 켜 제가 감당해야 할 것들, 사람들의 시선, 키오 부모님의 실망, 키오 괜히 예민해졌다는 말들, 그 와중에 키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결혼이라는 게 키로 사랑의 끝일까, 키로 아니면 시작일까? 지금의 이 불안한 마음을 안고도 키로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날 새벽. 키요. 저는 잠들지 못한 채 키코 결혼식 날짜를 다시 봤어요. 캡달력 위에 표시된 그 숫자가 키 처음으로 키로 두려워 보였어요. 캐그 숫자를 보면서 캐고 마음이 이상하게 차분해졌어요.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보다 키키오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 내는 확신이 먼저 왔어요. 캐문 행복해질 자신이 없다는 걸 이쿠 이제는 인정해야 할 것 같았어요. 이그를 사랑했던 시간도, 이콩 함께 웃었던 기억도 이코 부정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예, 하지만 결혼은 키로 추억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음 날 아침 비록 출근 준비를 하다가 비록 거울 속 제 얼굴을 봤어요. 코 화장은 그대로였는데 코 눈이 너무 지쳐 보이더라고요. 크그 얼굴로 그 평생을 약속할 수 있을까? 크그 질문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 회사에 가서도 이코 집중이 안 됐어요. 모니터를 보다가 이코 자꾸만 다른 미래를 상상했어요. 지금 이 선택을 미루면 이코 언젠가는 더 큰 대가를 치를지도 모른다는 이코 그런 불안이요. 점심시간에 이코 친한 선배한테 메시지를 보냈어요. 아무 설명 없이 그냥 커피 한 잔 하자고. 그 사람은 기재 표정만 보고도 기꺼 무슨 일이 있는지 눈치챘어요. 괜찮냐고 묻지 않고 키노 조용히 앉아줘서 키노 오히려 눈물이 났어요.
그때 알았어요. 아나는 이미 키노 마음속에서 결혼을 끝내고 있었다는 걸요. 이그 선택이 두렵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었지만 키어 적어도 나를 속이고 싶지는 않았어요. 이 결혼을 강행하는 건 이코 상처를 덮는 일이지 이코 치유는 아니라는 걸 이코 이제는 분명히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크 이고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물어보기로 했어요. 이 결혼이 끝나도 일어나는 나로 남을 수 있을지. 그 그 질문에 답하지 못한다면 키로 아무도 나를 대신 책임져주지 않을 테니까요. 캐그 사실이 키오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키오네 안에서 울리고 있었어요. 결혼식 날이 아니라 키오 바로 그때가 이내 인생의 갈림길처럼 느껴졌어요. 되돌아갈 수 없다는 예감까지도요. 그래서 더 이상 기미룰 수 없었어요. 선택은 이미니요. 이미 시작되고 있었으니까요. 그 순간부터요. 음, 켜정말로요. 혼자서요. 조용히, 깊게, 깊게 숨을 쉬며 결심했어요. 결국 말해야 할 날이 왔어요. 피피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날은 유난히 날씨가 맑았어요. 그래서 더 잔인하게 느껴졌는지도 몰라요. 우리는 식탁에 마주 앉았고 그이 저는 한참을 말없이 컵만 만지작거렸어요. 그리고 숨을 한번 고르고 이커 조용히 말했어요. 나 이 결혼 못하겠어. 그는 처음엔 웃었어요. 어, 청 농담인 줄 알았대요. 근데 제 표정을 보고 키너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길긴 침묵이 흘렀고 키라그 사이에 저는 오히려 차분해졌어요. 이상하게도요. 이 캐그는 이유를 물었고 키커 저는 모든 걸 다 설명하지 않았어요. 배신, 신뢰, 미래 그런 단어들보다 이러한 문장이 더 진짜였거든요. 나 더 이상 나 자신을 속이면서 살 자신이 없어. 그 그 말에 이그는 고개를 숙였어요. 붙잡지도 소리치지도 않았어요. 그게 더 아팠어요. 부모님께 말씀드린 날은 이거 정말 힘들었어요. 엄마는 한동안 아무 말이 없었고 키로 아빠는 화를 냈어요. 왜 이제 와서 그러냐고. 조금만 참지 그랬냐고. 저는 울면서도 키로 계속 같은 말을 했어요. 미안해. 하지만 못하겠어. 결혼식은 취소됐고. 키로 소문은 빠르게 퍼졌어요. 사람들은 각자 다른 말을 했어요. 용기 있다. 이커 아깝다. 이커. 왜 그랬냐 그 말들 속에서 키처 저는 한동안 작아졌어요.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서 키꺼 조금씩 숨이 쉬어졌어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키켜 가슴이 덜 무거웠고 키켜 거울 속 제 얼굴도 키켜 조금은 편안해 보였어요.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있죠. 태저도 잃은 게 많아요. 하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그때 멈추지 않았다면 구여 지금의 저는 없었을 거예요. 결혼은 끝났지만 코제 인생은 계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의 저는 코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코그 조금은 괜찮아졌어요.